안녕하세요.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. 오늘은 뭐 농어촌 학생 기회균등 전형, 사회배려자 전형을 지원을 할 때 고려해야 될 부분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. 어, 우리가 어, 일반 전형을 지원하지 않고 정원 외 전형을 지원할 때 <clears throat> 생각하는 부분이 어, 내가 일반 전형으로 못 가고 정원외 전형으로 지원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튼단 말이에요. 갈 수 있을 것 같아서의 기준은 뭐냐? 입시 결과가 그거보다 좀 낮아서인 거죠. 아니면 어, 그 교과 전형은 최저 기준이 뭐, 뭐 이, 삼, 육으로 좀 빡빡한데 그 뭐야 농어촌이나 뭐 기회균형 전형은 최저 기준이 없거나 이럴 경우에가 내가 이제 반대편으로 가려고 하죠. 그러니까 입시 결과 내, 내가 내신이 좋은데 최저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것 같으면은 최저가 없는 쪽, 그러니까 교과에 최저가 있는 게 일반 전형이라고 하면은 교과에 최저가 없는 농어촌을 가든 아니면 교과에 최저가 없는 기회균형으로 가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 일반 전형이랑 정원의 전형의 전형 방식이 동일한 대학이 있어요. 그러면 우리는 어, 어느 대학을 쓸 거냐 하면은 한번 볼게요. 어, 세종대가 이제 이천이십 학년도에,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선발을 했었던 방식이, 어, 농어촌도 학생부 백에 최저가 없고, 그 학생부 우수자 전형도 학생부 백에 최저가 없었어요. 올해는 얘가 이제 최저가 생기죠. 근데 얘네들의 입시 결과를 보니까 전형 바-, 방법은 학생부 백에 최저가 없는데, 이 농어촌 학생의 컴공 보니까 얘를 한번 볼게요. 얘를 한번 보니까 어떠냐면 평균이 일 점 칠일 등급이고 팔 등의 성적이 일 점 구 등급이에요. 일반 학생, 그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평균이 이 점 이육이고 팔 컷이 이 점 육 등급이에요. 그리고 얘는 모집 인원이 일곱 명이고 얘는 열네 명이고 빠진 게 여덟 명이고 열네 명이고 이런 입시 결과가 나와 있어요. 그러면 나는, 어, 어디를 쓸 거냐 이거죠. 내가, 내가 농어촌이 해당이 돼요. 내가 농어, 농어촌이 해당이 되는 학생인데 작년에 입시 결과를 보니까는 컴공이 농어촌이 일 점 칠일에 일 점 구구, 학생부 우수자가 이 점 이육에 이 점 육인데 나는 둘 다 지원을 할 수가 있어. 그러면 내가 굳이 농어촌을 쓰진 않겠죠? 왜냐면, 어, 입시 결과도 이 학생부 우수자 전형보다 더 높고, 그리고 모집 인원도 더 작고, 그리고 추가 합격도 덜 있으니까 나는 아, 이거보다 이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얘를 안 쓰겠죠.
그리고 이 생명시스템학부도 한번 보시면 얘네들이 이천이십 학년도 입시 결과가 비슷해요. 그 얘네들은 농어촌은 일 점 구이가 평균이었고 팔 등의 성적이 이 점 일 등급이었고 어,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이제 평균 일 점 칠구 등급이고 팔 등이 일 점 구이 등급인데 얘는 여덟 명 빠지고 얘는 칠십육 명이 빠졌다 이거죠. 어, 입시 결과는 뭐 여튼간에 얘, 농어촌이 얘보다 한 영 점 일팔, 거의 영 점 이 정도가 낮은데 팔 컷 자체는 평균도 한 영 점 일삼, 그러니까 평균 한 영 점 일 정도 차이가 나고 팔 컷에서는 한 영 점 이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빠진 게 칠십육 명이고 여덟 명이 빠졌더라. 그럼 나는 어디를 더 쓰고 싶을 거냐인 거죠. <clears throat> 어, 컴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적으로 얘가 얘보다 입결이 높은 경우, 그 생명 시스템은 이제 학생부 우수자보다는 이제 입결은 소폭 낮지만 빠진 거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차이가 나는 요 상황에서 내가 농어촌을 쓸 거냐 아니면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쓸 거냐 했을 때는 요 판에서는 기본적으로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쓸 가능성이 높죠. 컴공이나 생명시스템학부에서는. 그럼 농어촌을 내가 굳이 저기다 쓸 필요는 없는 거지. 왜냐면 나는 농어촌은 귀한 카드잖아요. 이거 내가 못 가는 대학에다가 쓰고 싶은데 작년 입시 결과를 보니까 어 요거는 빡빡하지만 이거 쓰면 내가 안전해 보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요런 데서 빈틈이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 결과가 나왔는데 한번 보면은 어, 요쪽에 농어촌의 컴공은 요렇게 와요. 평균이 이 점 칠이에 이 점 팔육. 내가 만약에 내신 삼 등급인 학생이 있었다라고 쳐요. 그러면 이쪽에 컴공을 쓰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겠죠. 왜냐면 이 다음 판에 얘가 거의 삼, 삼 점대까지 내려왔으니까. 이게 칠 등의 성적이니까 문 닫은 학생들은 삼 점대가 나왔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쵸? 그렇고, 그리고 이 요판이었으면은 이게, 이게 이렇게 있으면 어, 학생부 우수자까지는 이 점 육까지는 학생부 우수자의 컴공을 쓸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. 왜냐면 보여줬으니까. 이 점 육이라고 보여줬으니까. 요까지 쏙 들어가면 이 점 칠, 이 점 팔, 이 점 구, 삼 요 라인에서 내가 계속 이 점 육까지 다 여기 들어간다라면은 이 점 칠, 팔, 구, 삼 요 라인에서 요렇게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이 들죠. 왜냐면은 얘가 이 점 육까지는 다 받아줄 테니까. 내가 이 점 육 등급인데 여길 쓰는 건 좀 이렇게 비이성적인 판단이잖아요. 그러니까 다들 여기까지 이 점 육까지 쓸 테니까 그래, 그럼 거기까지 다 들어가면은 쓸 놈들도 다 이쪽으로 가고 이 점 육까지 다 들어가면은 얘는 그 밑으로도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는데, 그래서 얘가 이렇게 왔죠.
교과의 컴공은 또 엄청나게 올라갔고, 그죠? 그리고 이 농어촌의 생명 시스템은 이제 삼 점 일구까지 내려와요. 얘가 이제 삼 등급까지 내려왔었던 이제 학과네요. 그 전에는 이쪽에가 생명 시스템은 평균 일 점 구이고 이제 팔 컷이 이 점 일 등급이었었던 애가 어, 농어촌 학생들이 이거를 안 쓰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 농어촌 학생의 요것들이 이제 빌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네들이 좀 더 많이 내려왔고 얘네들은 다시 올라갔다, 이런 거예요. 그러면 어, 농어촌 전형이랑 학생 뭐 일반 전형이랑 해가지고 무조건 이제 농어촌이 높은 거를 쓰면 되는 거 아니냐? 언제 괜찮아요. 괜찮은데 전형이 동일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되니까 그렇지, 얘네들이 이번 판에는 어떻게 되냐면 어 얘가 이제 최저 기준이 이제 두 개 합 육으로 바뀌죠. 얘네들은 이제 최저 기준이 이제 있는 거고 이제 없는 거니까 판 자체가 달라지는 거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어 얘, 얘네들이 이제 작년에 입시 결과는 이렇게 나왔지만 음 요거가 이제 뭐 삼 점 칠에 뭐 사 이렇게 나오고 뭐 이 점 팔에 뭐 삼 점 이에 뭐 삼 점 팔 뭐 이렇게 나왔다. 그러면 어 얘네들이 얘네들보다 어 높네. 그러니까는 어 얘네들이 대부분 다 이쪽 입시 결과를만 보고 이쪽으로 갈 거야. 굳이 내가 이거로 농어촌을 가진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전형이 다르잖아요. 만약에 전형이 다르면 어 나는 요거보다는 입시 결과는 무조건 좋지만 아 최저가 부담스러워해서 이쪽으로 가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어요. 지금까지 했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전형이 동일해야 돼요. 뭐 학생부 백에 최저가 없거나 학생부 백에 최저가 이합 육이면은 학생부 우수자나 농어촌이나 동, 동일하게 이합 육을 갖고 있어야지, 학생부 우수자는 뭐 이합 육인데 농어촌 이합 팔이다 이럴 때는 이걸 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동일한 전형에서 내가 그 농어촌이나 뭐 기회균형이나 사회 배려자를 쓸 때는 어 저기 일반 전형보다 입시 결과가 높은 정원의 전형을 잡는 것도 하나의 어 좋은 전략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정원의 전형은 일반 전형으로 못 가는 학생들이 가려고 하는 마음이 모이는 거라서 그 학생들의 마음이랑 반대쪽으로 하시는 게 어, 상향을 할 수 있는 음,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음, 농어촌 전형, 기회균형 전형, 뭐 사배자 전형을 지원할 때 어떤 식으로 상향 지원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